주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로잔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사도행전 2024, 저는 광주 다일교회 김의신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니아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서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니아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에서 아데미 신전의 대규모 소동이 그친 후에 바울은 에베소의 제자들을 불러 위로하고 격려한 후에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니아로 향합니다. 마게도니아는 지역적으로 빌립보, 베레아, 데살로니가라는 지방이 있는 곳을 지칭하지만 바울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만난 성령님으로 그의 선교는 전환점을 갖게 되었고 그의 눈은 하나님의 세계로 확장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서 누가가 대신 전하는 바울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니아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아멘.
첫 말씀에 턱 걸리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성령이 가로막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말씀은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오랫동안 바울은 아시아로 가고 싶었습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인생의 전부가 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꿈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나 그가 원한다 해서 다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달리 표현하면 아무리 선한 뜻이라 해도 나의 계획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계획이 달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바울 일행은 자신들이 원하는 곳으로 가지 못하고 하나님이 열어주신 마게도냐라는 새로운 곳으로 선교 여정이 바뀌게 됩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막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새로운 선교의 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바울의 선교 여정에 대한 이야기뿐 아닙니다. 예루살렘의 핍박을 통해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사방팔방 흩어져 복음의 디아스포라를 이루게 된 것도 잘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계획이 그 섭리 속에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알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한 일이 안 되고 막힐 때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기 위해 모든 것을 열어놓고 겸손하게 기도하는 신앙의 습관을 가지도록 우리는 애써야 될 것입니다. 마게도니아는 바울에게 그런 곳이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깊게 체험했던 곳, 나의 뜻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되었던 곳, 그것이 바로 마게도니아고, 마게도니아는 바로 바울 선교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선교의 주도권이 자신에게서 성령으로 넘어간 곳이요, 하나님의 계획은 어디 있을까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하게 된 곳이기에 저는 터닝 포인트, 전환점이라는 표현을 해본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에 머물던 바울 일행이 마게도니아로 들어갑니다. 느낌이 달랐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래전 마게도니아로 처음 들어올 때를 기억해 보았을 것입니다. 그 후 바울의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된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늘 묻게 되었고, 내 생각대로 무엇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 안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과 뜻을 살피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좋은 신앙의 자세를 권해줍니다. 성령 안에서 열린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길을 찾고자 기도하는 겸손한 모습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으로 오늘 말씀 묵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멘. 이 말씀을 이 마음에 새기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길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만나게 해 주옵소서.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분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